어? 또 떴다. 어? 뭐야? 나홀로 집밥 내가, 나홀로 집밥 내가 잡았는데 지금? 이거 무슨 일이야? 내가 콜 잡았어, 나홀로 집밥. 도치가 주문한 거 제가 잡았어요. 진짜 신기해. 나 지금 아직 이거 안 했는데 천천히 만들어주세요, <laughs> 신비님. 도치가 시킨 거 제가 잡았어요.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이 콜이 어떻게 나한테 올 수 있지? 이걸 어떻게 조작할 수 없는 거잖아, 그쵸? 무슨 일이냐면은 제가 계속 콜사였다가 콜 하나 잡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거 콜 픽업해서 이제 전달 가려고 하는데 또 콜이 울린 거야. 근데 도치가 신비님 가게에 주문한다 그랬거든요? 주문한 콜이 저한테 뜬 거 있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나홀로 집밥에 픽업 왔어요. 제가 픽업했어요. <laughs> 좀 진짜 웃기네. 아, 이건 보기 드문 일이죠. 아니, 어떻게 도치가 주문한 걸 내가 픽업하냐고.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배민이 알고 넣은 거야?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여기 있다.
떠나가고 싶은 그런 날 이런 날 오늘 너랑 나랑
뭐야?
음식 주세요.
한강 갈래 우리 한강 갈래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어떻게 내가 잡아? 어떻게 내가 잡아?
그러니까.
나 작은 돗자리에 예쁜 도시락에
전달 완료 치세요.
음식 전달하겠습니다.
아냐 조금 귀찮으면
도치한테 음식 전달.
가서 맥주 한잔 치킨
맛있게 드세요.
같이 먹어요.
좋아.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It's beautiful.
선생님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아, 사진 찍어야지. 뭐 하는 거야? <laughs> 전달만 끝이, 끝인 줄? 전달 완료 눌러야지. 아, 전달 직접 전달이네. 전달 완료. 예, 콜비 받았다.